좋으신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이 시간 우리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바벨론 심판에 대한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하겠다고 말씀합니다. 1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멸망시키는 자의 심령을 부추겨 바벨론을 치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있는 자를 치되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멸망시키는 자의 심령을 부추겨서 바벨론을 칠 것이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있는 자를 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나를 대적하는 자라는 말은 원어로 레브카마이인데 이 말은 당시에 갈대아 사람을 가리키는 암호와도 같은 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씀은 갈대아 사람, 즉 바벨론을 치기 위해서 그들을 멸망시키는 자를 보내겠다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했기 때문입니다. 11절 말씀을 보시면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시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말씀합니다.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전을 파괴했다는 것은 문자 그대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됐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한 가지는 바벨론이 여호와 신앙을 무너뜨렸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신앙을 무너뜨리는 일을 관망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을 심판하여서 다시 하나님의 신앙을 세우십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기 위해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셨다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고대 근동의 패권이 자주 바뀌는 것을 봅니다. 앗수르에서 바벨론, 바벨론에서 페르시아, 페르시아에서 헬라, 헬라에서 로마까지 당시 시대는 거대 제국의 통치가 계속해서 이어져 왔습니다. 작은 성 하나를 점령하기 위해서도 수년의 준비와 수고가 있어야 하는데 이처럼 거대한 제국이 무너진다는 것은 단순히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일으키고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보이는 현실 너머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을 키워야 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실을 주목할 때가 많습니다. 바벨론은 거대한 제국입니다. 바벨론은 절대 무너질 것 같지 않았던 앗수르를 물리치고 패권을 차지한 신흥 제국입니다. 종교 문화적으로 뛰어난 유산을 가진 바벨론은 애굽까지 공격을 하면서 영토를 확장할 정도로 막강한 군사력을 가진 나라였습니다. 이런 나라가 무너지리라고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모든 상황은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하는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에 의해서 변하기 때문입니다. 어제까지 최강국이었던 나라가 오늘 멸망할 수도 있고, 오늘 핍박하던 자가 내일은 핍박받는 자리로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육안으로 보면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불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런 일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기독교의 역사를 보면 실제로 기독교는 로마의 박해를 받던 조그만 종교에 불과했습니다. 심한 박해로 인해서 명맥도 유지하기 어려운 시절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로마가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셨고 4세기가 되어서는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절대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역사하시니 이 모든 일이 가능했습니다. 바벨론의 멸망도 이와 같습니다. 사람의 눈으로는 불가능해 보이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예레미야는 이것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1장에서 예레미야를 선지자로 세울 때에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레미야 1장 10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서 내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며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은 모든 나라와 왕국 위에 예레미야를 세워서 그 나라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새로, 새로 세우겠다고 말씀합니다. 세상이 힘에 의해서 흘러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영적인 눈으로 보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에 의해서 흘러가는 것을 말씀합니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세상을 주관하고 다스리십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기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면 됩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겠다고 말씀하면서 이제 유다 백성들은 구원받을 것이라고도 말씀합니다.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바벨론을 치료하려 하여도 낫지 아니한즉 버리고 각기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 화가 하늘에 미쳤고 궁창에 달하였음이로다. 여호와께서 우리 공의를 드러내셨으니 오라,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 이제 멸망을 앞둔 바벨론은 어떠한 치료도 소용이 없습니다. 회복이 불가능한 바벨론을 버리고 이제 고국으로 돌아가라고 그렇게 전하십니다. 그리고 바벨론에서 풀려난 백성들의 외침이 바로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공의를 드러내셨으니 오라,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공의를 드러내 주셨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멸망한 이유는 그들의 죄 때문입니다. 유다가 의로웠는데 억울하게 바벨론의 침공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유다가 바벨론에게 풀려났다고 해서 그들이 의로워진 것도 아닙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들의 공의를 드러내셨다는 말은 자기들이 의롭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무죄한 자처럼 여겨주신다는 말입니다. 즉, 유다의 죄가 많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무죄한 자처럼 여겨주셔서 의로운 자처럼 보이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와 사랑 덕분에 유다 백성들이 의롭다고 칭함을 받게 된 것이지 자기들의 의로움이 빛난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힘입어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공로나 의로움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에 칭함받는 의로움입니다. 우리의 잘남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덕분에 받게 된 의로움입니다. 그렇기에 예수 믿는 것은 우리에게 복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천국 백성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 되었고 또 의로운 자라고 칭함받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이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해야 합니다. 오늘 구원받은 백성들도 이렇게 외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공의를 드러내셨으니 오라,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고 말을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를 죄에서 건지신 하나님, 바벨론의 속박에서 해방시키신 하나님을 선포하고 전하는 것이 바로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구원받은 자로서 늘 우리가 받은 구원에 감사하며 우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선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전하고 선포할 때에 그 복음의 소식이 영혼을 구하고 생명을 살리는 놀라운 능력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을 선포하고 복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우리 가운데 행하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며 담대히 복음 전하는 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걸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 보이지 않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아무리 견고해 보이는 바벨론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선 굴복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커다란 문제들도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해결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주의 구원을 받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포하는 것을 봅니다. 우리도 나아가 하나님의 구원을 전하고 선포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복음 전하는 일에 열심을 내게 하시고 행복 모임을 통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일꾼을 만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복음으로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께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께 늘 성령 충만케 하셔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사역하실 때 힘 주시고 능력 더하여 주시어서 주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몸과 마음이 힘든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건강이 좋지 못한 성도들에게 건강함을 주옵소서. 마음이 힘든 성도들에게는 위로와 평안을 주옵소서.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에게는 산을 옮길 만한 크신 믿음을 주옵소서. 사랑이 필요한 성도들에게는 주님의 크신 사랑으로 채워주시고 은혜를 구하는 성도들에게는 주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성도들에게 길을 열어주시어서 물질로 인하여 시험 들지 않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 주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